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목요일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십육 분이고요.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텔레그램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밑에 설명하는 란에 여러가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요. 이곳에 텔레그램 주소를 링크를 시켜 놨습니다. 들어오시면 장중에 좋은 종목이 있으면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요. 좋은 기사가 있으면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볼 종목은 우림피티에스입니다. 우림피티에스는 뭐 여전히 항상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텐데, 대충 잡았다 하더라도 이제 오늘 수익이 좀 크게 났겠죠. 오늘 장중에 십사 점 삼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제가 구천백오십 원 요 라인은 오십이 주 신고가다. 그래서 이제 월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라인을 제가 체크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번 달에 오늘이 또 유월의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오늘이 이제 월봉이 마무리되는 그런 날이고, 이제 내일 칠월이 월봉 첫 캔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날일 텐데, 좋았죠. 유월 달에 우림피티에스는 칠십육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한 종목이 이제 한 달 동안 칠십육 퍼센트 갔다라는 것은, 아, 고가까지 한다면 구십구 퍼센트, 거의 두 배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잘 찾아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차트들을 보면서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압타머사이언스입니다. 뭐 여전히 계속 좀 봐야 되겠죠. 단기적으로 좀 오르긴 했지만 이제 이백사십일 선 살짝 터치하고 오늘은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칠 퍼센트밖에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매수 타점을 잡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매수 타점은 만 육천 원을 지지하는지 여부입니다. 만 육천 원을 지지해준다면 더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 같고, 설사 밀린다 하더라도 만 오천오백 원, 만 오천삼백 원 요 정도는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종목은 계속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아메카닉스가 이렇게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죠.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 수익을 줄 때 팔걸. 또 어떤 종목들은 팔고 나니 날아갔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내 매수 가격을 위협한다 라고 했을 때 먼저 던지는 것이 저는 답이다 생각이 들고요. 그 이유는 손절은 짧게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세아메카닉스는 뭐 여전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저도 몇 번 이제 매매를 해봤던 종목이고, 다행스럽게 어제 제가 한 삼 일 연속 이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 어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지켜볼 것 같은데 칠천이백육십 원 요 라인 칠천이백육십 원, 칠천이백팔십 원이 되겠죠? 시초가 이 라인이 칠천이백팔십 원이기 때문에 칠천이백 원에서 그 라인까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은 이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 멈출 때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다만 칠천삼백 원은 지지해줄 가능성이 크고 칠천이백오십 원 요 라인도 지지해줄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한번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넥입니다. 스코넥은 이제 저점 요 라인이죠. 계속해서 요 근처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딱히 나온 건 아니었고 어제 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밀리는 모습이었죠. 어떻게 보면 이제 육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한 모습이고, 오늘은 살짝 밀리고 있지만 이제 이 종목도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야 되는 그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이수앱지스도 이제 오늘은 좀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어제 거래량이 살짝 동반됐고 오늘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 하락이 멈출 때 이 종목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스맥은 뭐 여전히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도 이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이고, 이 종목은 뭐 요 라인에서 한번 계속해서 보는 것이 좋겠죠. 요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림 피티에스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서암기계공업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좋게 보고 있다. 오늘은 이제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요 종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금양, 금양은 이제 오늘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요 라인 뭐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요 라인. 지금의 자리에서는 매수의 관점이 아니라 지켜보는 관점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포바이포가 이제 만 칠천오백 원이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던 그 라인이었고, 저점이 만 육천오십 원.
요 라인이 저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삼 점 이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칠천칠백오십 원인데요. 이제 요 라인에서 이제 지지 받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종목이 상승했을 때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장대양봉이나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눌림목이 있으면 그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라 하는데, 사실은 그 눌림목이 어딘지를 잘 모르죠. 눌림이라고 들어갔다가 놀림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 타점 공부하는 그런 연습이 계속 되어야 되겠다 말씀드리겠고, 네, 포바이포 어, 노를 제가 아, 얘기 안 한 것 같아요. 바로 이제 넘어간 것 같은데요. 노을도 보시면 이제 전고점 구천육백오십 원 요 라인 빠졌다가 오늘 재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흐름 좋죠? 칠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앞전에 이제 만 천삼백오십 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한번 고점 돌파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금의 라인에서는 살짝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지만 좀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노을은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이제 만원 돌파, 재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투도 좋았죠. 오늘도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팔 점 삼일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매매를 며칠 동안 좀 해봤던 종목이고요. 뭐 여전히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신규 상장 종목인데요. 길게 본다면 요런 라인입니다. 계속해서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차분히 가져가는 것도 좋겠지만 저는 수익을 줄 때 챙겼다가 다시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스맥 말씀드렸고, 서암기계 말씀드렸고, 금양 그리고 포바이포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코리아 에프티가 이날이었죠. 앞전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제 다음날, 그 다음날은 이제 상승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 어제 살짝 시세를 줬다가 이제 마무리가 됐고, 오늘은 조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도 이 종목은 어제 매도를 했고 이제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이제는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이천팔백 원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진 엘앤디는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여전히 이백사십일 선, 사백일 선에서 이제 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죠. 요 라인에서는 이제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종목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우입니다. 연우는 사실은 패턴을 보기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날 크게 거래량 나왔었고, 또 이날이었죠. 화요일에 거래량이 열여덟 배 그리고 백이억이 터졌는데, 어제 저도 살짝 매매를 하고 매도를 한 종목이고 여전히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많이 빠졌죠. 팔 퍼센트까지 빠진 모습이고 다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역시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는 접근을 하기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접근한다면 지금이 아니라 저는 만 팔천 원을 올라온다면 그때 볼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흐름, 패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CI 평가 정보는 이제 어제 쉬어갔습니다. 어제 십칠 퍼센트 거래량이 나와줬고 오늘 십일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온라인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장전에 이 종목 꼭 봐라, 그리고 한미 글로벌하고 같이 두 종목만 소개시켜 드렸는데 두 종목 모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거래량 또 늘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맥점이 바로 이천팔백 원 요 라인, 그 정도 라인이 됐습니다. 이천칠백 원, 이천팔백 원 그 정도가 맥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네, 계속해서 이 종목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한미 글로벌도 이제 어제 뭐였죠? 어제 뉴스가 뜨면서 사우디 관련 그 뉴스가 뜨면서 무슨 시티죠? 네, 갑자기 까먹었는데 희림 한미글로벌이 이제 수혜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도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시초가에 저는 한번 공략을 해봤던 종목인데요. 결국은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그 매수 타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 맥점을 잡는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계속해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이 재밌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이 유월 삼십일, 유월의 마지막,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의 마지막인데요. 오늘이 저에게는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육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기를 썼습니다. 일기를 쓰게 된 계기는 좀 있긴 한데요. 처음에는 막연하게 저에 대한 일기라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일기를 썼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일기를 썼는데요. 뭐 예를 들면 첫 번째 이야기라고 해서 이제 육 개월, 또 육 개월. 그래서 이제 열 번째 이야기가 오늘 마무리가 되는 그런 날이고요. 딱 육 년을 일기를 썼다. 꾸준함이죠.
사실 제가 머리가 좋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꾸준히 하는 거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주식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어떤 패턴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이제 외국어, 저는 이제 중국어를 전공했기 때문에 꾸준히 해야 이제 감이라는 것도 있고, 주식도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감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열 번째 책이 마무리가 되는데, 뭐 이런 내용들을 적어봤습니다. 저는 두 페이지 정도, 하루에 한 페이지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이렇게 아이의 사진도 넣고, 그렇게 오늘이 이제 열 번째 되는, 마무리되는 그런 날이라서, 사실은 뭐 일기를 쓰게 된 계기는 바로 아이 때문에 쓴 거죠. 저는 늦게 결혼도 했고 늦게 아이가 어렵게 생겨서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뭐 경제적인 부분들도 중요하겠지만 경제적인 외에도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그런 사랑을 보여줄 수 있고 또 그런 시간들을 같이 추억을 한다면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기를 쓰게 됐는데요. 가끔은 이제 예전 일기를 보면서 먹먹하기도 하고 또 쓰면서도 먹먹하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었지 뭐 저럴 때가 있었지 그런 글들을 가끔 보면서 추억에 잠기곤 하는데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무슨 일을 하던 꾸준히, 뭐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내가 발전을 하느냐. 무슨 일을 하든 처음은 어렵죠. 하는 과정은 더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하루하루 쌓여가면 그것은 실력이 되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월의 마지막 날 이래서 또 이렇게 한번 언급을 해봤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제 일 년 이 개월, 일 년 삼 개월 정도 이제 접어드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영상을 남겼습니다. 한번 아팠죠? 아파서 영상을 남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여-, 예약을 통해서라도 이제 영상을 많이 남겼었고요. 한 천백 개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너무 양으로 승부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난날에 또 뒤돌아보면 어느 정도는 발전했던 것 같다. 지난 영상과 지금의 영상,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영상은 좀 더 발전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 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마지막 날, 그리고 유월이 마-, 마무리가 되는 날, 제 열 번째 책 책이죠. 어떻게 보면 책입니다. 제가 이것을 아직 제본을 하지 않았어요. 이쁜 책으로 하드 커버로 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쓰고 나면 페이지가 이렇게 지금은 이제 이백구십일 페이지가 나오는데 보통 이제 이백 페이지에서 삼백 페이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한 이백 페이지만 하더라도 열 권이니까 이천 페이지, 대략 한 이천오백 페이지가 될 텐데요. 개인적으로 오늘 유월 벌써 또 유월이 마무리가 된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오늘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입니다. 음, 그래요. 할 얘기는 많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싶지만 그렇습니다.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까요? 제가 잠깐 울컥 좀 한 마음도 있었고, 꾸준히 한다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어려웠을 때, 특히 이제 작년 팔월부터 대부분 좀 어려웠잖아요. 그 어려움 속에서 내가 어떻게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일희일비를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공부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일희일비를 한다면 참 스스로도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이 되겠죠. 그래서 나름의 이제 일희일비를 안 하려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힘을 내면서 묵묵히 지금까지 좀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오늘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드리면서 막판에 이제 좀 사적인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뭐 그런 부분들 가볍게 이야기하는 시간들 가진다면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좀 길어졌습니다. 길어졌지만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꾸준히 하는 사람은 많이 없, 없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그래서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유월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